다음은 좀 다른 종류의 잠수입니다. 인기 배우 톰 홀랜드가 SNS 활동을 접는다고 밝힌 건데요. 수많은 악당을 물리친 천하의 스파이더맨도 SNS의 비난글에는 백기를 들었네요.
영화 스파이더맨의 주인공 톰 홀랜드가 SNS 활동을 중단한다고 선언했습니다. 평소 SNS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온 홀랜드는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무려 6,773만 명이나 되는데요. 갑자기 이 모든 걸 뒤로하고 SNS 세상에서 떠나겠다고 한 겁니다. SNS에서 나에 대한 글을 읽다 보면 정신이 혼란해진다며 정신 건강을 위해 SNS를 삭제하기로 했다고 말했는데요. SNS는 인생의 낭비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 알렉스 퍼거슨 전 감독의 명언을 홀랜드가 또 한 번 입증했네요.